응? 배 안 고팠어? 어디서? 응? 어디서 밥은 얻어 먹었어? 이렇게 순한 녀석이. 자, 얼른 밥 먹어. 얼른 먹어. 알았으니까. 아이고, 알았으니까 눈치 보지 말고 밥이나 먹어. 응? 뭐 이렇게 할 말이 많아. 얼른 밥 먹어. 음. 너 그때 집엔 안 잊어먹고 왔다? 응? 너 한 한 달 못 본 것 같은데? 얼굴 잊어버릴까봐 들리는 거야? 어, 알았어. 밥 먹어. 말 안 시킬게. 알았어. 밥이나 먹어. 빨리. 배부, 알았어. 배불리 먹고 가. 말이 많어, 새끼가. 뭘 그렇게 앵앵거려. <laughs> 밥이나 먹지. 알았으니까 밥 먹어. 알았어, 알았어. 뭐라고 안 해. 응? 응, 밥 먹어. 엄마만 보면 도망가는 끈끈이. 끈끈아. 응? 밖에서 사니까 그렇게 좋아? 엄마만 보면 도망가더라. 너? 나쁜 놈 같으니라고. 끈끈아, 거긴 가지마. 거긴 가지마. 애기 밥 먹고 가게. 밥 먹고 가게. 거긴 가지마. 가지마.
하지 말라고! 싸우지 마. 끈끈이 잡힌다, 엄마한테.